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행정문화타운 개청식 및 전념하고 계시는 신송규 괴산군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지난 오월 일일 괴산 행정문화타운에서는 즐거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다름 아닌 제사십오 회 괴산 읍민의 날을 맞아 괴산 행정문화타운 개청을 기념하고 더불어 괴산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잔치가 열린 겁니다. 행사 현장에서는 이번 행사에 모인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음식들을 현장에서 직접 만들어서 대접하기 위해 준비가 한창입니다. 그리고 준비한 자리를 가득 메운 테이블에서는 어르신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모처럼 즐거운 식사에 한창입니다.
와,
아, 사람이, 어, 오, 저기까지, 와.
뭐 지금 엑스포 아니?
와, 무슨, 무슨 뭐, 뭐 마을 잔치가 이렇게 커요?
와, 그러니까.
오,
야, 이거 뭐 잔치에 먹을 게 또 빠지면 안 되잖아. 와, 아니, 아니, 아니. 와, 어마어마하네.
와. 저기, 저기 많아, 저기 많아. 어, 어.
아니, 닭을 다 어디 가고 없고 다리만 있어, 다리가. 닭이. 야, 제, 제대로 한번 먹어보자, 야.
빨리, 어, 저, 그러니까 먹으러 가야 돼.
어.
빨리, 빨리, 빨리.
이날 다양한 음식들 가운데 코를 자극하는 고소한 냄새와 함께 가장 눈에 들어오는 음식은 다름 아닌 현장에서 직접 튀겨내는 통닭.
사장님, 이 치킨 좀 먹어봐도 돼요, 이거? 와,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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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아니, 야, 금방 튀겨가지고 손에 쥐고 있는데, 아, 뜨거워 죽겠어.
어, 뜨거워, 뜨거워. 어, 아, 뜨거워, 뜨거워.
자, 이 잔치에는 맛있는 음식이 빠지면 안 됩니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그 통닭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먹는 모습도 참 맛있게 먹네요.
지금 여기에 뭐 소머리국밥부터 시작해서 먹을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여기가 인기가 제일 많아요. 뭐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아, 이, 지금 이 치킨은, 이 괴산의 이 치킨은 언제 먹어도 똑같은 맛에 이 양념 최고야, 최고.
음,
진짜 맛이 변함이 없어. 늘 똑같은 맛.
튀김 뭐,
어, 튀김옷이 진짜 예술이에요, 예술. 그리고 아주 이 생, 이 지금 안에 닭도 정말 닭이 정말 싱싱해.
음, 음,
어, 어. 늘 변함없는 맛이에요.
무려 네 개의 커다란 가마솥을 걸어놓고 무더운 날씨에 땀을 뻘뻘 흘려가며 끊임없이 통닭을 튀기고 계신 분. 낯이 많이 익은 사장님이십니다.
아니, 여기 촬영을 몇 번 왔는데 이게 뭐
어, 네. 이렇게 가마가 이렇게 네, 네, 네.
컨베이어 벨트처럼 가마가 네 개가 쫙 있는 걸 처음 봤어요.
딱 돌아가는 거 처음 보네, 진짜요.
아, 그래요.
이거 오늘이 뭔 날이에요?
아, 여기 읍민, 저기 읍민의 날이고, 저 읍사무소 개관식이가 그게 날에서
네. 아,
어, 은민의
제가 여기 왔어요.
그 운명의 날인데 이거 가마를 왜 네 개나 그러지?
날.
아, 저도 이제 여- 여기서 계속 살았으니까 봉사라는 걸 해야죠.
아, 봉사.
어, 부른 것만큼 좀 풀어줘야죠.
세상에 봉사를.
법만큼 푼다. 이야, 가마를 네 개나 돌리면 닭을 얼마나 튀기는 거예요?
다리가 한 삼천 개, 그리고 저기 날개가 한 오, 육천 개.
우와.
말 그대로 어마어마합니다. 다리만 삼천 개에 날개가 육천 개.
얘는 거의 육천 개.
뭐 거의 만 개를 튀겨내는데 이 펄펄 끓는 저 무쇠 가마솥이 네 개가 풀가동으로 컨베이어 벨트처럼 돌아가는 거 보니까 아주 뜨겁습니다.
와. 사장님, 이 치킨은 정말 언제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예, 예, 예,
이 항상 변함없는 똑같은 맛.
음,
근데 오, 또 여기 와서 보니까 이 지금 먹거리가 되게 많은데 이 먹거리 많은 것 중에서도 이 치킨이 단연 일 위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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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인기가 짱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비결이 뭘까요?
비결은 닭은 마음과 정성,
음.
어.
그리고 신선한 기름, 신선한 닭 재료 더 필요 없어요.
아하.
아하.
마음으로 하고 정성으로 튀기고 정성으로 요리를 하고 또 신선한 기름과 신선한 닭 재료, 그러면 더 말할 것 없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아하.
전국 누구나 깨끗하게 맛있어요.
정직한 대답인데도 정말 이거 실천하기 힘들거든.
어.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대단하십니다.
맞아, 맞아.
짱짱짱짱.
화이팅!
화이팅!
괴산 전통시장 입구에서 통닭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해 통닭 봉사를 하고 계신 행사장에 나와서 같이 통닭을 튀기고 튀겨진 통닭을 나르는 등 같이 일을 도와주고 계시는 분들 역시 바로 괴산 전통시장의 사장님들이십니다.
아니 사모님, 아니 장사하시기도 이거 정신없으실 텐데 지금 보니까 거의 전쟁터를 방불케 하고 있는데,
네. 네네. 아니 어르신들 너무 많으시니까 또 이렇게 막 갖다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예, 또 드시려고 하시는 그냥 치킨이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네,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너무 맛있어. 그렇구나.
네.
아니 근데 그 저기 그 젊음의 거리 거기에서 지금 장사하시는 그죠?
네, 네.
점포 있으시잖아요, 그죠?
식당.
어, 그죠, 그죠. 식당 하시는데 아니 식당을 어떻게 하시고 지금 이렇게 밖에 이렇게 나와 계신 거 식당을 지금 어떻게 했어?
아니, 그냥 아줌마들 맡겨놓고선 나, 나는 봉사하는 게 재미있어. 그래서 봉사하러 나와.
아, 그럼 지금 장사하고 계시고 다른 분들이 하고 계시고 이제 아, 역시 이 나누려고 하시는 마음이 대단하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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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생이 봐주고 그러니까 내가 나오는 거지. <laughs> 응. 아, 어, 그래서 내가 일요일 날도 봉사한다면 나가. 아무리 바빠도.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고 계신 사장님들. 그런데 사장님들 등 뒤에 있는 모임의 이름은 뭔가요?
어, 함께하는 나눔회라는 게 어, 좀 어떤 그 취지의 그 모임이고 그리고
회장님 일로 오셔.
저희는
단체이고 그리고 또 몇 분이나 계신지.
네. 부부 모임으로 시작했다가 오 년 전에 음. 시작했다가 저희가 스- 이제 취직을, 취지를 저희가 나누, 이렇게 뭐 봉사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오 년 동안 지금 봉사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친목 모임으로 출발했다가 봉사회로 발전한 케이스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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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부부 모임이 부부 모임이 근데 아주 사소한 부부 모임이 점점 점점 마음을 합쳐서 그렇게 해서 이제 함께하는 나눔회로 된 거구나.
네, 네, 네.
오.
이거 우리 이제 이게 가죠.
천오백여 명의 지역 어르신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식사를 나누는 자리.
아니, 갖다 줘, 갖다, 갖다.
특히 괴산 전통시장의 통닭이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 이십여 명이 넘는 사장님들이 쉴 새 없이 봉사를 해도 끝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런 자리에 상인회장이라고 손을 놓고 있을 순 없는 법.
회장님, 이거, 이거 지금 바닥이 다 났는데 지금 서로 지금 덜 먹었다고 지금 와서 아우성들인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네. 이게 원래 그래요. 천오백 명 되시는데 통닭이 맛있다 보니까 서로 더 드시려고.
네. 네, 네. 아, 아, 네.
어떤 분은 이렇게 싸가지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다 나눠 드렸는데도 저렇게 지금 계속 달라고 오시는 거예요.
계속 달라고.
어.
이야, 역시.
<laughs>
아무래도 제 생각인데요.
네.
내년에는 천오백 명 분이 아니라 만 오천 명 분을.
네.
왜 그러니까?
저희가 괴산읍 전 군민 만 오백 명까지는 해드렸습니다. <laughs> 예, 예, 만 오백 명까지는. 예.
시작한 지 삼십 분 만에 다리 삼천 개, 날개 육천 개가 다 나가고 이제 마지막 남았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남았습니다. 아이, 나갑니다, 나갑니다. 와.
마지막 통닭 한 쟁반이 배달되고 통닭을 준비하던 테이블이 휑하니 비었습니다.
야, 이거 제가 전쟁터는 안 나가봤는데 전쟁 영화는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런 전쟁 영화보다도 더 전쟁 같은 이 현실. 야, 대단합니다, 회장님.
대단하십니다.
누구 이 많은 분들 위해서 봉사하시는 거 앞으로의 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네, 네. 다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은 저 후영리, 평천 후영리에 에, 마을 주민 이제 백여 명 모셔가지고 일박 이일 의료봉사, 점심봉사 해드리고, 그 다음에 유월 달은 칠성, 에, 칠월 달에는 장현, 팔월 달에는 칠, 여, 연풍, 예, 이렇게 지금 저희가 예약이 돼 있습니다.
네네. 어, 칠성, 장현, 연풍. 아, 괴산 지역을 샅샅이 뒤지면서 봉사를 하시는군요.
아. 예, 예, 예.
어느 특정 한 군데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예, 맞습니다. 증평도 하고 있습니다.
증평도요.
증평도 이미 송산 일, 이, 일, 이, 삼, 이, 사, 이 했고, 예, 그다음에 미암내 일일이 했고, 예, 이미 했습니다.
아.
아니 근데 그 이렇게 장사들 다들 하시잖아요.
네. 네.
다 생업이 다 있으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 여기 지금 괴산뿐만이 아니라 여기 근 이제 주변에 충북 그 주변을 이렇게 다 이렇게 지금 도신다고 하셨는데 힘들지 않으세요?
네. 아, 힘은 들죠. 힘은 들는데 그래도 이제 보람도 있고 또 이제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니까 행복하고 또 저희 회원들은 가게 문을 다 닫고 나오세요.
그죠? 네.
어. 자, 오늘 생업을 포기하시고 괴산군의 모든 어르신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나오신 함께하는 나눔의 회원들, 와, 대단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사장님 대박 나세요 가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사장님 대박 나세요! 사장님 대박 나세요!
이렇게 괴산 읍민의 날 기념 괴산군 경로잔치 한마당은 괴산 전통시장 사장님의 명품 통닭과 함께 즐겁게 그리고 성대하게 끝이 났습니다. 정신없었던 경로 행사를 마치고 괴산 전통시장의 젊은 사장님을 만나러 가는 길. 새로운 손님이 동행을 했습니다.
아, 저 요번에 신곡을, 신곡을 내서 또 이제 데뷔를 하시는데 그 데뷔하기 전에 우리 괴산 국민들에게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온다고.
아, 네. 네, 네. 음, 네, 네. 아,
안녕하세요. 늦깎이 신인 가수 김미주입니다. 제 타이틀곡은 단디단디예요.
오, 한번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한 소절만?
그럴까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laughs> 우리처럼 고비고비 세상 넘어본 자 지금부터 다시 한번 내 손을 잡아.
하이. 좋다.
와우! 자, 이 타이틀곡 단디단디 단디단디 단디해라 단디해라.
네. 음, 음, 음.
경상도 방언인데 예, 확실하게 해라, 정확하게 해라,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네, 네. 음, 어.
그죠?
네, 네, 네.
우리 충청북도의 어, 소상공인 사장님들이 단디 하셔가지고 모두 다 대박나라고 우리 미주 씨가 오늘 단디 단디 나오기도 전에 막 따끈따끈따끈한 이, 이 신생아 같은 이런 느낌으로 오늘 오셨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죠?
아, 근데 이
네.
음,
단디단디가 우리 사장님들뿐만이 아니고 이 곡 자체도 대박이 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건우 씨 말대로 김미주 씨의 신곡 단디단디도 대박이 나고 아울러 올해는 우리 전통시장 사장님들도 모두 모두 대박이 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 사람이 괴산 전통시장에서 찾아간 곳은 얼마 전 젊은 사장님들이 독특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곳 괴산 전통시장에 들어와 창업을 한 한 작은 카페입니다.
자, 여러분 제 거는요. 지금 보이시나요? 밑에 이렇게 직접 만든 수제 청이래요. 딸기청. 네, 수제 딸기청으로 만든 라떼예요. 이게 엄청 색, 엄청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이 보면 안에 수제다 보니까 이 딸기 그, 우리 왜 저기 청에 그 건더기 있잖아요. 건더기가 그대로 보여요. 어. 오.
야, 옛날에 왜 미숫가루 있잖아.
이 카페의 사장님은 기존의 카페에서 팔고 있는 음료들 대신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다양한 음료와 빵, 과자들을 팔고 있는데 음료 하나하나가 모두 독창적이고 아울러 남다른 맛도 있습니다.
미숫가루에 왜 설탕 넣어가지고 막 미주 씨 어때요?
여기는 이제 수제청이다 보니까 일단 그 딸기 하나가 건더기가 이따만한 게 그대로 이렇게 쏙, 네, 막 씹혀요. 그리고 음, 일단 이 크림이 지금 들어가 있는 이 요거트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그래서 같이 어우러지면서 맛이 아주 아주 부드러우면서 달면서도 달콤하면서도 근데 중요한 거는 설탕의 단맛이 아닌 딱 몸에 좋은 단맛. 네. 아인슈페너입니다.
젊으신 사장님, 이 카페의 특별한 메뉴라며 맛을 봐달라고 음료를 하나 내오십니다.
크림을 얹어.
지금 사장님이 아주 독특한 음료를 지금 이렇게 맛보라고 가지고 오셨어요. 여기 여기 카페의 시그니처라고 합니다. 이름이 아인슈페너, 아인슈페너라고 하는 건데 지금 어떻게 만든 거냐고 여쭤보니까 어, 이 그 에스프레소 있잖아요. 에스프레소 샷에 그 수제로 만든, 직접 만드신 그 바닐라 크림, 그걸 위에다가 살포시 얹고 그 마지막에 위에 그 초코 파우더 그리고 딱 이제 얹어가지고 먹는 건데, 이 먹는 방법이 또 독특하네요. 우리 보통 이렇게 라떼 내는 거 막 섞어서 먹잖아요. 그게 아니고 맨 처음에 이렇게 입을 대고 이제 위에 이 바닐라 크림을 먼저 먹는 거래요. 그 단맛을 먼저 확 느껴갖고 입 이제 이제 입맛을 돋구고 나서 그 다음에 밑에 이 에스프레소 샷을 이제 쫙 먹으면 이 쓴맛이 확 들어오면서 그 달고 달스 달스.
음료의 이름이 아인슈페너라고 하는데 그 맛이 어떨지 무척 궁금합니다.
딱 먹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바닐라 크림이 무슨 쫀쫀한, 왜 우리 왜 이 뭐라고 하죠? 우리 그 우리 왜 이렇게 그 화장품 있잖아요. 화장품 중에서 아주 쫀쫀한 콜라겐 있잖아.
콜라겐.
콜라겐. 어, 콜라겐을 그냥 막 들이마시는 엄청, 예, 보기하고 달라요.
아, 점도가 있구나, 점도가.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아주 쫀쫀한 콜라겐 덩어리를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 식감이 그렇고요.
이제 카페 문을 연 지 약 팔 개월 정도라는 두 분의 초보 사장님들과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수제 딸기 이 얘도 너무 맛있었고요. 그리고 진짜 어, 이 미숫가루도 정말 선배님이 다 드셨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맛있고, 그리고 시그니처 지금 들고, 어, 드시고 계시는 아인슈페너 그것도 정말 맛있거든요. 이 음료들을 이렇게 제조하고 하시는 걸 이렇게 뭐 다 이렇게 직접 개발을 하셨는지, 그리고
만약에 미숫가루 라떼를 하나 하면 저희가 재료를 다 사서 이번에도 한 삼십 잔 이상 먹어보고 그런 다음에 삼십 잔?
음.
거의 한 백 잔은 네, 그런 다음에 얼음도 굵기별로 다 갈아보고 나름 그러니까 일단은 저희 취향이 먼저 반영이 되겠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손님들한테 조금 드셔보시라고 한 다음에 이제 네, 반응을 보고 그다음에 네.
반응을 보고 또 그죠. 주변 매장 상인분들한테
그리고 이제 또 네.
직접 어, 수제로 재료들을 만들기도 하지만 직접 본인이 다 겪어보고 먹어보고
네. 네. 네.
가장 알맞는 부분을 딱 골라서 레시피를 만들어서 누- 우리 자매끼리 누가 만들어도 똑같은 음료가 나오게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네.
아, 굉장히 좀 보기보단 체계적이시네요.
그래서 먹어보느라고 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
아, 사실
아, 그래서 드신 거예요?
네.
아, 그, 아 그런 거예요?
네. 아, 네. 정말 차근차근 많이 쪘어요. 네.
한 가지 음료를 개발하기 위해 백여 차례 이상 맛을 보고 또 주위 사람들에게 수없이 많은 조언을 들어보는 등 젊은 열정 하나로 똘똘 뭉친 젊은 사장님이 개발한 또 다른 상품입니다.
아, 네.
정말 독특한 게 그냥 카페가 아니었어요. 이 보니까 이 케이터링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저는 오늘 여기 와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이 케이터링이라고 해서 우리가 왜 이렇게 회의나 이런 뭐 이렇게 모임 같은 걸 할 때 말 그대로 이렇게 다과, 음료 이런 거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포장을 해서 예, 이렇게 이제 그 납품을 또 하신대요. 근데 보니까 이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떡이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선물용으로 하는 그냥 이렇게 팩으로 딱 그냥 이제 포장만 해서 그렇게 이제 가는 게 나가는 게 아니고 예쁘게 이렇게 이제 그날 회의에 대한 그 제목이라든지 뭐 이렇게 또 의미 있는 또 문구 같은 거, 아기자기하고 예쁜 문구 이런 것도 이렇게 해서 예쁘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어 하시는 거 보니까 두 분이서 아이디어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친자매이기도 한 두 분의 젊은 사장님들. 이 카페가 괴산의 명소가 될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듭니다.
네, 저희는 자연특별시 괴산의 컨셉처럼 어, 건강을 드리는 것을 음, 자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오셔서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자연특별시 괴산군의 컨셉처럼 건강을 선물하신다는 우리 큰 사장님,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그리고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우리 작은 사장님의 에, 말씀처럼 아, 왠지 제가 그 우리가 오늘 하면서 오늘 이게 촬영을 하면서 보니까 어, 음료뿐만 아니라 과자뿐만 아니라 어, 아까 뭐 카, 카우 뭐 모니터링?
음, 네, 네. 네. 음. 케이터, 케이터링.
아, 케이터링, 예, 케이터링까지 아, 배우고 가는 어, 두 젊은 소상공인 사장님들의 그 미래가 그리고 그 이 괴산군의 청사진이 아주 우리가 짝짝짝짝
그쵸? 네. 네. 우리 배웠잖아. <laughs> 네. 네, 네. 음. 음, 음. 아, 저는 무엇보다도요, 이 지금 사장님 두 분이 자매시라고 하잖아요. 그쵸? 저도 저희 언니가 있는데, <laughs> 딱 저희 언니랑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는 다 담, 담기지 않았는데, 이 보면은 카메라 밖에서는 엄청 두 분 다 쾌활하시고 아주 좀 유쾌하신 분들이거든요. 아주 보기가 너무 예쁘고, 앞으로 이 가게의 미래가 너무 밝을 것 같아요. <laughs>
가겠습니다. 사장님 대박나세요. 사장님 대박나세요.